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곱이네 놀이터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놀이터를 찾아주시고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마음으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가정마다 개인마다 좋은 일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근로자의 날인데요. 음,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여름이 되어가네요. 오늘 대전 일기예보는 삼십 도가 될 거다라고 들었는데요. 어제도 더웠지만 오늘도 햇살이 따가워요. 바람은 시원하게 불어오는데 따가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육이 화상 조심하세요. 혹시 노숙하고 계시거나 그렇게 계시는 분들 너무 갑자기 더워지면 이 아이들이 힘들어하거든요. 조심조심 하셔서 이쁜 재미나는 다육생활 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저희 일곱이네 대품 아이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가 올펫 대품이랍니다. 새 아이가 왔었는데요. 제가 한번 먼저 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담았습니다. 요렇게 다리가 긴 분에서 요렇게 서 심어봤는데요. 이 아이가 이쁜 모습으로 물이 들어갈 때는 얼마나 멋있을까 기대를 해보네요. 이쁠 것 같으죠? 색깔이 핑크색도 돌고요. 연 보라빛도 되거든요. 작은 아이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 구경하시고요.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우리 집에 별의 눈물 백화가 마지막 아이 남아 있어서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 보았습니다. 백화가 꽃이 피면 이쁘고요. 또 오랫동안 가더라고요. 계속 꽃대를 예, 내어주고 있어요. 이 아이가 별의 눈물 백화랍니다. 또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옆에, 앞에, 옆에 있는 애들 좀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언제나 이쁜 레드베리. 이쁘죠? 들어가 있으니까 반질반질 윤도 나면서요. 아주 이쁘네요. 오늘 편히 쉬시고요. 쉬는 날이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 아이가 루페스테리 수영을 잡느라고 이렇게 빵꾼으로 좀 묶어두었어요.
이런 분에다가 심었는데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멋져요. 이 아이는 물을 좀 주면서 키우세요. 여기도 레드베리 이뻐요. 그리고 여기는 소인재 복륜 금이랍니다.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지요. 그래서 가격은 좀 있어요. 사각분에 심어두었답니다. 아도데스, 이제 여름이라 휴식을 하려고 하나 봐요. 입을 꾹 다물어 가고 있어요. 아도데스랍니다. 저번에 보였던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 일곱이네 아이들 이긴 합니다. 얘도 소인재 금이고요. 이 아이가 은설, 독일 샴페인도 보이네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은 이런 모습들을 하고 있답니다. 햇살이 뜨거운데 더 이뻤을 때, 이쁜 계절에 더 많은 아이들을 이쁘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시고 힐링되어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샤인브라이트, 그리고 살구민, 스키네리도 보이고요. 일곱이네 놀이터랍니다. 여기가 조세린 조이금도 있고요. 원종 방울복랑도 있어요. 금이에요. 라울이 아주 생글생글하답니다. 상악철화도 보여요. 마디바도 있고요. 이 아이가 보석도 있고 그리고 돌아가면은 우리 집 철화들이 있는 곳이 있답니다. 아돌피 철화, 미스팩트리아 철화. 춘맹이 익어가고 있네요. 노릿노릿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또 새로 들어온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화리노사예요. 이, 이따가는 심겨져 있지 않은 화리노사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이런 약간 긴 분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한 아이를 심어 보았답니다. 뽀얀 분이 나고 너무 이뻐요. 아주 건강하고요. 음, 너무 핑크하게도 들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쁜 두들레아 종류 화리노사랍니다. 근데 화리노사가 좀 잎장이 넓어서 환엽 화리노사 그런 아이도 있을까요? 깔끔하니 너무 이뻐요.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이쁜 화리노사랍니다. 일곱이네 새 아이들 중에요. 어, 이 아이가 두들레아거든요. 두들레아 중에 화리노사랍니다. 그런데요, 분이 너무 뽀얗게 이뻐요. 그리고 잎장도 도톰하고 사이즈가 참 좋은 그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이쁜 색을 띠고 있어요. 음, 나중에 화리노사도 잎장이 붉게 물이 드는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 안에는 백분이 이렇게 뽀얗게 있고 참 색감이 맑고 이쁘네요. 그리고 아이도 되게 튼실튼실하답니다. 이렇게 분지가 돼서 이렇게 두 아이로 나눠지고 있지요. 가격도 착하고 어, 정말 이쁘네요. 정말 착하답니다. 이 아이는 아예 분지가 되어서 있고요. 음, 저희 집에 있는 화리노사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가 화리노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엘콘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아, 그냥 나중에 이 아이도 이 철화가 다 풀려서 정말 쌩얼이 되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음, 이 아이도 가격도 저렴하면서 예, 키우기 괜찮은 아이랍니다. 저번에 저희 창중에 엘콘 철화라고 보여드렸는데요. 거북이처럼, 거북이가 얼굴을 쏙 내밀고 있는 것처럼 그런 아이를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그렇게 이뻐질 아이예요. 모양은 좀 다르지만 좀 여유 있는 분에 푸짐하게 심으면 아주 이쁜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엘콘 철화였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가 그린쉘이래요. 어, 그린쉘 가격이 너무, 예전에는 이 얼굴 하나에 만 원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이 아이가 얼굴이 오 많아요. 왜 초코 라인보다는 잎장이 더 톰톰해요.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그린쉘입니다. 아주 이뻐요. 많이 없어서 제가 몇 아이만 들고 왔고요. 이 아이도 맞아요. 그린쉘인데 이 아이는 잎장이 좀 크면서 어, 이 아이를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네요. 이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잎장 라인이 아주 이쁘죠. 이 아이가 그린쉘이었습니다. 일곱이네 새 아이가 왔는데요. 이 아이는 금이랍니다. 이 아이가 라미산 금이래요. 좀 특이하게 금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얘도 라미산 금. 저도 처음 보거든요. 음, 금이니까 그냥 키울만, 한 번쯤 키워볼만 한 아이 같아요. 이 아이가 라미산 금이랍니다. 아주 조그만한 게 음, 키우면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라미산 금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선인장이에요. 종기옥 선인장. 저번에 갔더니 꽃이 활짝 핀 아이가 있었거든요. 아우, 너무 이뻤어요. 꽃 색감도 이쁘고요. 이 등치도 커요. 여기저기서 꽃망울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주 멋지게 여유 있는 분에 심어 두면은 아주 멋지게 볼 수 있는 종기옥 선인장입니다. 이 아이도 사과불꽃이에요. 저번에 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사과불꽃 너무 이쁘죠? 예전에 제가 카카오 스토리 창에다가 이 아이 물든 모습을 보여드렸거든요. 아주 오래전에. 그때 정말 정말 이뻤었거든요. 이쁘죠? 색감이 다 드러나 보여요. 이 아이도 약간 금기가 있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사과불꽃이고요. 그리고 철화 중에 이 아이는 불새 철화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들여온 아이라 예, 한번 키워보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를 찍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불새 철화였습니다. 일곱이네 창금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가 마리아 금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보세요. 사이사이에 금이 골고루 있습니다. 창이라 금이라 그런 창금이라 그런지 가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요, 여기도 또 있어요. 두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이 아이도 아까 창보다는 조금 느낌이 다른 그런 창이랍니다. 이쁘죠? 멋지게 변해가는 모습을 간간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도테랑 같아요. 야무지게 달구어지고 짱짱 묵은 도테랑. 손톱 좀 보세요. 아주 멋지게 하고 있네요. 이쁘게. 도테랑이었고요. 얘가, 이 아이는 창이에요. 로즈 가넷 레드라는 아이입니다. 이제 많이 이뻐졌어요. 처음에 올 때는 연두연두한 초록빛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아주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름이 로즈 가넷 레드라는 아이랍니다. 여기 있어요.
저희 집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이쁜 모습으로 나 좀 찍어주세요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주 검붉은 손톱을 하고 있고요. 아주 멋진 포스를 하고 있는 슈퍼클론입니다. 예쁘죠? 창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옆에도 있는데요. 프랜시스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따글따글 묵은 아이거든요. 프랜시스 였습니다. 일곱이네 새로운 아이들 샤인 브라이트 아이예요. 더 작은 아이도 있는데 그 위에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정말 고급지게 물이 들어가잖아요. 음, 우리 집에 있는 아이는 큰 대품만 있는데 이 아이는 적당한 크기. 예. 샤인 브라이트랍니다. 얼굴도 아주 싱글싱글하니 아주 이뻐 보여요. 아주 건강해요, 건강해요 하고 있는 우리 샤인 브라이트였습니다. 이 아이도 일곱이네 새 아이랍니다. 이 아이 아시죠? 온슬로우. 완전 왕대품이랍니다. 아주 오래오래 몇 년 묵은 아이라고 하네요. 얼굴도 와, 손바닥만 해요. 사이즈가 엄청 크답니다. 근데 이 아이를 더 큰 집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이 집에서 작다고 아우성하는 것 같거든요. 이 아이가 온슬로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온슬로우가 물이 들면 정말 멋지잖아요. 아마 이 아이를 화분에 심겨서 옮겨놓으면 와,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온슬로우 대품이랍니다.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 철화입니다. 가격도 이만 원도 안 하네요. 가격이 저렴한데 한스 에보니 철화랍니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에보니 종류가 키우면 이쁘잖아요. 아, 이쁘다. 음, 딱 좋은 그런 아이가 왔습니다. 한스 에보니. 그리고 이 아이는 단해의 여왕, 백단해 실크처럼 잎장이 부들부들하거든요. 또 꽃이 피면 너무 이뻐요. 이 아이가 백단의 여왕입니다. 왜 너무 이파리가 길어서 지저분하면 자르세요. 그럼 밑에서 또 나오거든요. 또 단해의 여왕, 백단해의 여왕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는 금형이에요. 리톱스 금형. 가격도 예전보다는 내려 있어요. 가격이 저렴한 것 같아요. 착한 가격 이랍니다. 이 아이가 금형이랍니다. 너무 이뻐요. 꽃도 피면 이쁘답니다. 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묵은둥이 대품이랍니다. 아주 묵어 있어서 색감이 노릿노릿하게 익어가고 있네요. 꽃도 이렇게 노랗게 피고 있는 이가, 이 아이가 녹귀란이랍니다. 어머 세상에, 아가들도 막 달아요. 묵은 가지에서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었네요. 아마 이 아이도 멋진 분에 심으면 멋질 것 같아요. 제가 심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쁘게 구경하시고요. 음, 이 아이들은 새 아이, 새 아이들이 나와서 반질반질 윤이 나요. 이 아이가 녹귀란이랍니다. 분갈이에서 멋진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버이날이라서 저희 다육이 꽃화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레티지아를 가득 심은 그런 어버이날 선물이에요. 예쁘죠? 또, 다, 또 다른 레티지아를 가득 심었습니다. 정말 카네이션도 이쁘고 좋은데 이 다육이 또 이쁘지 않으세요? 깔끔하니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육이로 이렇게 선물 받아도 되게 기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러 가지 합식해 놓은 아이들.
일곱이네 트럼펫 핑키를 소개합니다. 처음에 올 때는 이 아이가요, 잎장도 크고 정말 볼품 없었거든요. 정말 너플너플해서. 그런데 지금은 음, 그런 잎들이 다 정리가 되면서 정말 조그만한 얼굴로 트럼펫 보이시죠? 트럼펫처럼 이렇게 작아져 있습니다. 아직 핑크핑크하진 않아요. 연보랏빛이에요. 이 아이가 조금 지나면 핑크색으로 물이 들 거랍니다. 큰 아이로 왔는데 지금은 아주 아담하게 짱짱하게 이뻐요. 정말 나팔을 불어대고 있는 아이들 같아요. 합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이 트럼펫 핑키였습니다. 일곱이네 철화들 중에요, 샤올렌시스라는 아이인데 요즘 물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색감이 연두연두에서 살구빛으로 이제 완전 주황빛으로, 더 진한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우리 집 샤올렌이랍니다. 이 아이를 좀 세워서 심으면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아주 이쁜 아이랍니다. 이 샤올렌시스가 그닥 까탈스럽지가 않는 것 같아요. 물도 잘 들어주고 키우기도 무탈하고 이 아이가 샤올렌 생얼이랍니다. 샤올렌시스였고요. 또 다른 샤올렌시스랍니다. 이게 앞에서 볼 때는 요래요. 그런데 옆으로 돌아가면 이 모습이에요. 색감이 참 이쁘죠? 보세요. 몸통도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네요. 이 끝이 신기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저 아무 짓도 안 했는데요. 샤올렌시스 철화였습니다. 우리 집 춥스 철화예요. 이 아이도 지금 작년 일 년 와서 우리 집 와서 일곱인에 와서 일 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아무튼 다육이는 세월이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잎장도 따글따글해지면서 작아지면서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붉은색으로 물이 들 거예요. 이제 아마 여름 지나고 가을이 되고 겨울쯤 되면 지금 이 색감보다 더 이뻐질 것 같아요. 그때까지 시집을 안 가고 있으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춥스 철화입니다. 오늘 일곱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일곱이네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멀리 서울에서 다녀가신 언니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무사히 집까지 잘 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힘을 얻어서 열심히 좋은 영상, 이쁜 영상, 이쁜 아이들 많이 올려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